근데 이렇게까지 뭐 해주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일단 많이 파셨습니다. 매출로 말씀을 드리자면 정도 팔았습니다. 예.
<laughs> 예?
야, 근데 왜 나는, 난 왜 이래 됐노? 자, 먹자. 제발. 자, 반갑습니다. 어, 자, 오늘은 어, 지코바 치킨입니다.
선생님 지코바 치킨 아세요?
지코바는 알지. 이거는 많이 먹어봤지. 이거는 뭐 소문이 자자했고 이 맛은 내가 알고 있지 뭔지.
아, 지코바 드셔보셨군요.
어, 오늘 웬일로 지코바를.
그러면 치밥 뭔지 아십니까?
치킨에 밥? 그거까지 알지. 왜?
오, 선생님!
그거까지 안다. 왜, 왜, 왜? 그 왜?
야, 많이 달라지셨습니다.
좀 알지.
맞아요.
치킨 양념에 밥 발라 먹는 게 치밥 아이가.
맞아요.
제법이잖아. 근데 오늘 뭐 이렇게 썸탈 꺼닭 또 있네.
사 차입니다.
사 차. 와, 사 차. 사 차가 이게 보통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에스엔에스로 메시지가 많이 오셔가지고 썸탈 꺼닭 또 언제 또 그 할인 행사 하냐. 일단 대기를 하고 있는 찰나에 또 오늘 이렇게 대뿐네. 지코바와 함께. 아, 실제 내 지인들도 다 이거 시켜 먹더라고.
아, 진짜로요?
한번 먹어보면 마, 뭐 마탱이 가버리는 맛이니까 이게. 이거 뭐고? 김밥이가.
이거는 그 아까 말했던 치밥.
국수 아이가네, 국수. 국수였다 이거네. 이게 밥.
예, 밥.
아, 자, 한번 먹어볼까. 자, 오늘도 먹자. 제발. 양념이 별로 없네. 아, 매워 보이는데 다행히 안 맵네.
안 매운맛.
응. 아는 맛이라 가지고.
선생님, 먹을 때 왜 자꾸 냄새를 먼저 맡으시나요?
뭐 어디서부터 습관이다. 뭐 냄새 뭐 맡고 음미하면서 이제 먹는 거지. 음, 방금 자체가 쌀쌀하네. 내가 봤을 때 이게 가장 근접한 친구들일 것 같은데. 아, 비슷하다. 응? 썸탈 꺼닭 그 닭다리살하고 예, 지코바 이거하고 비슷합니다. 제가 둘 다 이제 맛을 아니까 제가. 근데 이거 조금 맵고 썸탈 꺼닭 제품은 조금 안 맵고 그 차이. 진짜 맛이 비슷하네. 식감도 비슷하고 맛도 비슷한데 닭갈비 맛. 왜?
진짜로요?
음, 왜?
이게 좀 더 맛있지 않나요, 지코바가?
지코바가 맛있다고 더?
예.
이게 더 맛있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코바 맛있지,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안 되죠. 솔직히 말씀을 드려야죠.
아, 솔직히 말하면 지코바가 조금 더 뭔가 그 달콤함이 더 있네.
그 엠에스지가 더 많이 들어갔으니까.
어, 어, 조금 그, 그치. 똑똑하네. 엠에스지. 응. 이게 조금 더 뭔가 좀 달콤상큼하다, 지코바가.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다. 밀리지 않아. 나트륨이 조금 더 많이. 그리고 요거는 뭐 나트륨이 어느 정도 적지만 뭐 지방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식단에 가까운 그 차이.
좋아하시는 맛이 뭐라고 하셨죠, 선생님?
돈가스, 옛날 돈가스. 이, 이건가?
그 중간에, 예.
바로 찾아보네.
아니, 나는 솔직히 이거 쌈닭가닥에서 이제 맨날 이거를 제품을 보내주시니까 나한테 맨날 먹잖아 솔직히. 근데 사람이 보통 먹다 보면은 질리는 게 있거든. 쉽게 질리진 않아. 왜냐면 맛, 맛별로 종류, 종류가 많으니까.
어,
그리고 다른 닭가슴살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뭐 식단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계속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좀 쉽게 좀 질리지가 않는.
단백질이 몇 그램 들어가 있습니까?
한 십, 십오 그램 조금 안 되잖아. 아닌가? 십삼 그램인가? 십사 그램이네. 뭐 운동 뭐 하시는 분들이 음, 두 팩 정도 딱 드시면 맥시멈 찰 것 같습니다. 예, 두 팩.
음, 식감은 어때요, 선생님?
식감은 뭐 한 사십 번 얘기한 것 같은데 부드럽다고. 일 차 때, 일 차 때 열 번, 이 차 때 이십 번, 삼 차 때 삼십 번, 사 차 때 사십 번.
여기서
아, 그래서 오늘 재민 팀장님 또 안, 안 오셨어?
저희가 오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광고 이렇게 하실 때는 뭐 우리 좀 가까운 사이인데 와주셔야 되는 거 아이가? 좀 서운하긴 하네. 정, 정 때문에 좀 이런 거 좀 있는데 너무 비즈니스 관계로 가는 거 아이가 우리?
그래서 자주 연락 오신다며요.
그래, 저기 올라와. 누가?
재민 씨라고 한번 불러주시죠.
진짜 왔다고? 오늘 일요일 아이가 주말. 재민스
한 번만 더 크게 불러주시겠어요?
재민스 어? 아, 진짜 오셨다고? 아, 반갑소, 반갑소. 아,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자리에 있어, 자리에 있어.
네.
아, 진짜 오셨다고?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방금 나 진짜 장난인 줄 알았는데.
아니, 왜냐면 또 오늘은 꼭 가면 안 되겠냐라고.
어, 근데 나와도 상관없는 거잖아.
네, 전 좋습니다.
괜찮아? 그 썸탈꺼닭 광고 쪽에 지금 레벨이, 아, 레벨이란다. 그거 없어? 그 팀장이 모든 그냥 그거네. 음, 어, 사장님 밑에, 어, 왼팔 아니면 오른팔?
맞아요, 브랜드의 총괄이죠. 사장님 밑에.
어디 팔?
오른팔입니다.
어디 싶고요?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지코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좀 비슷한 맛이 난다.
네, 닭다리살.
근데 솔직히 지코바를 우리가 이게 이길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다.
네. 음, 네.
왜냐면 우리, 우리는 식단이 목적이니까.
음.
우리 생각하는 겨. 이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자, 자서봐요 한번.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국물 좀 드실라요?
국물이.
어, 무국물 안 좋아해?
네, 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먹어봐.
어,
죽인다 이거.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드셔봐.
음. 맛은 확실히 지코바가 맛있어요. <laughs> 저희는 식단으로 만든 거고 지코바는 그냥 맛있게 만든 음식이다 보니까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식감은 다 비슷합니다. 솔직히 맛은 지코바가 훨씬 더 있어요. 근데 뭐 요거보다는 이게 식단에 가까우니까 뭐 뭐라 해야 되노? 제 선에서는 밀리진 않는다. 요 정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솔직히 뭐 양념치킨을 추천드릴 수는 없는 건 사실이고, 요 정도의 닭다리살 정도는 식단이라고 또 표현할 수 있으니까 부류가 아예 다른 것 같습니다. 이게
지코바는 이제 치밥이 되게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재미아트 닭다리살이랑 썸탈꺼닭과 또 지코바랑 따로따로 이제 치밥을 좀 만들어 먹어볼 겁니다, 선생님.
음, 음, 음.
참기름 특별히 좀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안 넣어도 좀 되네, 이거. 어찌 말까? 아, 자전거 이십 분 더 타야 된다. 아, 조금만 넣을게.
예. 예.
좀 더 넣을까? 아, 좀 맛있게 먹어야지. 좀 더 넣을게. 오! 아, 그랬다. 삼십 분 타야 된다. 아, 자전거 좀 그만 좀 타고 싶다. 음. 무국물 조금 넣어도 되나, 혹시? 이 딱 해, 이제 좀 맛, 먹음직스럽잖아, 이제. 아. 어. 아, 밥을 너무 많이 넣었다.
선생님, 언제부터 무국물을 드시기 시작했습니까?
스물한 살. 통닭 시켰는데, 콜라 시키려면 뭐 오백 원이 더 내야 되더라고. 그래, 콜라 왔는데 그때 콜라 그 선배, 선배가 다 드시고. 아니다, 열아홉 살이네. 아, 열여덟 살이네. 고이 때. 그 선배가 다 드시고 이제 콜라 못 먹어갖고. 근데 이제 단무지 다 퍼먹고, 단무지 국물 좀 남아있대. 땡겼는데 환상이 돼. 그때부터 계속 먹기 시작했지. 아, 너무 달다. 아, 마요네즈가 들어서 좀 기름하고, 그래서 좀 약간 느끼했나 보다.
이번에 선생님, 그 선생님 믹서기, 전용 믹서기로 썸탈꺼닭 두 개 부숴가지고,
음. 아, 이 돈가스네. 야, 살짝만 주먹지도 다 튀져나와 본데 재밌다, 이거. 집에서 혼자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기야, 남자분들. 확실히 부드럽네. 살짝만 주워 먹을지라도 다 갈려버려요. 근데 지금은 굳이 마요네즈를 안 넣어도 딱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식단 아니에요?
식단이지, 이거는. 딱 이렇게 한 끼 먹으면은 뭐 흔히 말하는 헬창들, 헬창들이 그냥 딱 한 끼 식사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자, 제가 썸탈꺼닭 피자 맛하고 옛날 돈가스만 이제 반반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밥 한 백 그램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한번 또 먹어볼게요. 냉정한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그 치밥은 조금 과했고, 요거는 아 내가 식단이라 라고 생각을 하고 입에 넣었을 때 내가 닭가슴살을 먹는 게 너무 부대끼지 않은, 일반 닭가슴살은 너무 텁텁해서 먹었을 때 입에서 이렇게 좀 밀어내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또 닭이 또 부드러워 가지고 닭가슴살을 먹는 느낌이 아니라 좀, 아, 닭가슴살 먹는 느낌인데 뭔가 좀 이게, 이게 부드러워서 이제 보통 닭가슴살 한 오십 번 씹고 삼키면 이건 한 삼십 번만 씹고 삼켜도 들어갈 수 있는 정도.
일반 음식이랑 식감 비슷하다.
그래요. 여기다가 그냥 김이나 김치 정도만 있어도 잘 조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피자 맛 반 남은 거 하고 해가지고,
운동을 갓 시작한 남자 기준으로는 이렇게 뭐 한, 한 팩에서 두 팩 이렇게 먹으면 딱 좋을까요?
그치, 어. 뭐 요거 한 팩에 계란 두 개, 에어컨 누워서 뭐 요거 남자분들은 두, 두 장 딱 드실 텐데 여자분들은 두 장 다 드시기 힘드실 겁니다.
음.
근데 남자분들은 음, 단백질 한 끼 이 맥시멈 채우시려면 두 팩은 드셔야 됩니다. 두 팩에 밥 어느 정도 한 공기 이렇게 드시면은 딱 좋습니다.
근데 이 한 제품을 사 차까지 광고를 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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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식단인가요?
글쎄, 아니 나는 진짜로 제로콜라 광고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제로콜라 이거 솔직히 내 돈 내산으로 나도 먹는데 모든 음식에 나 이거 다 뿌려보거든 그냥.
근데 이게 선수님 드시는 거 봤을 때
음. 뭐야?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로콜라 넣어 먹는 거.
음, 맛있을까? 아, 보통 이제 트레이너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오십 분 수업에 십 분 잠깐 쉬고 바로 다음 수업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제가 저번에 좀 뭐 장난식으로도 했지만, 그러니까 밥하고 닭가슴살 최대한 이렇게 좀 압축, 압축시켜 갖고 제로콜라 한 개 딱 들고 그거 빨리, 빨리 먹는 그 방법, 저도 옛날 그렇게 살았거든요. 수업 잠깐 그 십 분 빈 사이에 칠 분 만에 밥 먹고 딱 삼 분에 휴식, 식후, 식후 땡.
근데 거기에 식후땡이요?
음. 그렇게 한 시간 딱 채웠지. 나도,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서 그렇게 한, 한 사, 오 년을 살았지. 음. 닭가슴살이 됐든 뭐가 됐든 일단은 내가 이 입이 좀 편해야 돼요. 씹었을 때 뭔가 버겁지 않고 또 몇 번만 씹으면 바로 빨리 좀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좋은 식단이 이렇게 저한테 좀 광고가 들어와서 오늘도 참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로. 닭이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 추천드립니다.
썸탈 꺼닭이요?
어, 썸탈꺼닭.
촬영할 때만 이렇게 먹는 거지 집에서는 계속 썸탈꺼닭하고 이렇게 식단을 하고 있거든요.
담당님 한번 들어가서 이제 마무리를 같이 해보시죠.
저기 뭐야, 재민 씨도 집에서 이거 먹을 거 아니야?
매일 먹습니다.
매일 먹죠.
예.
근데 오해다가 갑자기 그 닭을 파는 사람이 됐어요.
제가 운동기구만 판매를 하다가 운동하시는 분들이 또 즐길 수 있는 게 없을까 또 생각을 하다가 식단을 해보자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
음,
또 이제 보통 식단을 닭가슴살로 많이 하시는데 닭가슴살이 많이 퍽퍽하잖아요. 이거를 좀 해결하면 더 맛있게 오래 드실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썸탈꺼닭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
음, 잘하고 있네요. 일단 뭐 하나 드셔보시지 뭐. 어, 아무거나 한 잡숴보이소. 본인이 파시는 것을. 이거를 무슨 생각으로 이를 만드셨는지 내가 그 한번 보려고. 음,
닭다리살로 어, 이건 허니 갈릭 맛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맛있게 먹은 거예요 지금? 다시 한번 잡숴보이소. 아니 재민 씨가 맛있게 먹어줘야 우리가 닭에 어? 감사하면서 그러지. 한, 한번 입을 크게 벌려갖고 한번 해보이소.
크게요.
어. 지금 뭐하고 있나 싶죠? 어? 자, 짠.
선생님이 한번 한 수 알려주시죠, 그러면.
음, 그러니까 이거를 맛있는 걸 먹든 안 맛있는 걸 먹든 그냥 사람이 먹는 그 맛에 산다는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솔직히 이게 맛있는 거잖아요.
예.
본인이 맛있게 만들어갖고 팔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슬프게 먹으면 어떡해.
그럼 됐어요.
그래서 내, 내가 말하는 거는 재민씨 뭐라 하는 게 아니고 먹을 때 이렇게 스파, 스파.
예? 스파요?
음. 이렇게. 어?
예?
이렇게 광대뼈를 크게 이렇게. 나도 이런 강의 지금 처음 해봐요. <laughs>
해, 해볼까요?
그치? 와, 잘하네. 한 번에 딱 되네. 응? 그래갖고 여기를 최대한 멀리 보내야 돼. 광대뼈를. 봐봐. 어? 이렇게. 아, 아 나도 처음 해봐가지고 이 강의를. 맛있게 만들었으니까 맛있게 먹어줘야 돼. 응, 그래. 뭐, 먹어줘, 이것도. 응. 어, 아, 죽이네.
너무 다 하시는 거 아닐까요?
자, 재민씨, 이게 원래 한 사람한테 이 광고를 저, 그, 일, 이, 삼 차도 아니고 사 차까지 원래 주는 게 원래 좀 어려운 걸 나도 알고 있어.
네.
근데 이렇게까지 뭐 해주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일단 많이 파셨습니다.
많이 팔았어요? 아, 솔직히 나는 뭐 얼마나 그건지 모르지만 이 사람이 한 어느 정도 팔려갖고 벌었을지 그런 것도 한번 좀 얘기해주면 안 될까 싶어가지고.
네.
안 되나? 이런 얘기하면?
매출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억 오천 정도 팔았습니다.
이억 오천?
예, 이억 오천.
뭐고 이거?
<laughs> 예?
야, 근데 왜 나는 난 왜 이래 됐노?
왜 얘기를 안 해줘?
이제 아셨죠, 선생님? 왜 선생님한테 개인 마킹이 갔는지.
어.
<laughs> 갠톡으로 다 드셨냐?
와. 어쩐지 카톡이 계속 오더라. 와.
관리 대상이십니다.
똑똑한 사람이었네. 어? 한 두 번밖에 안 봤는데 이렇게까지 카톡이 자주 올 수가 있나 싶었거든. 그 정도 매출을 올렸으면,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방금. 뭐 이상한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건 내가 알아서 판단을 하겠고. 아, 이게 우리 이게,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잘 팔리는지 어필을 좀 한번 좀 해줘 봐봐요. 어, 나온 김에 어차피 뭐 다음엔 또 안 올 거야 이거. 땀을 왜 이래 흘리고. 삼십, 삼십, 삼십 초 동안 그 저 피알을 좀 해보이소.
네. 일단 저희 재미어트는 닭다리살, 닭가슴살 둘 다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오래오래 먹을 수 있게, 질리지 않게 무조건 맛있는 것만 지켰고요. 어, 그리고
빨리 해. 한 삼십 초 끝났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희 요즘에 닭가슴살 시장이 많이 어려운데요. 원물 가격도 많이 오르고 저희는 일단 형구님과의 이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최저가로 무조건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팔짱을 왜 끼셨는지. 진짜 많이.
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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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죽겠다. 이거 와 이리 뜨겁노 이거.
근데 선생님 아까 이벤트 하나 말씀드린 게 뭐냐면 그 신제품에 모델을 선수님으로 하고 싶다고
어. 이 여기에 나를?
신제품 나오는 게 있는데, 예.
어, 어, 어. 아, 내 혼자만? 박수 쳐, 뭐, 뭐고, 뭔데, 좋은 거.
어디 뭐 모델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없지.
<laughs> 좋은 거죠.
갑자기 모델?
선수님을 위해서 스튜디오를 빌리고 그 컨셉을 잡고 선수님을 그 멋진 이 카메라들로 사진을 또 찍는 거죠.
응. 응. 어, 한마디로, 한마디로 내가 그 치킨 모델이 되겠다, 이 말이네.
그리고 그거를 어, 그렇죠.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공, 공개를 한다고? 와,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까지 됐다고? 살자, 제발. 진짜 한 번만. 아, 그러면은, 아니, 일, 이, 삼 차가 우리가 진짜 잘 됐잖아요.
예.
사 차는 좀 어떻게, 뭐 좋은 좀 방향성이 좀 얘기가 되는 건가, 뭐 어찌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당연히 최저가는 보장인 거고요.
음, 음,
뭐 인터넷 어디 검색해 보셔도 더 싼 거는 못 찾으실 겁니다.
음.
어, 그리고 황형구 곱하기 썸탈꺼닭 구매자분들 중에 랜덤으로 다섯 분을 추첨해서 저희가 스무 팩을 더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스무 팩? 많이 주네. 그렇게 많이 남는가 보네.
아, 당첨자 발표는 재미어트 인스타그램에 공구 마지막 날 스토리에 올려드릴 거예요.
일단 저희 쌈탈꺼닭 그 대표님하고 재민 팀장님하고 뭐 진짜 저한테 이렇게 좀 좋은 혜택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정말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좀 한 번씩 행사가 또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재민 팀장님도 좀 열심히 좀 해주시고 얼마 버는지 좀 얘기도 좀 해주시고 내한테. 일단 아무튼 그 모델로 좀 채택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뭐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다 자, 방금 좀 장난이 좀 심했고, 아, 앞으로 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음, 많은 혜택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썸탈꺼닭 어, 저희 사 차 광고 어, 이렇게 주셔서 재민씨 너무 감사드리고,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 요번에 그 혜택이 거의 마지막이 안 되게끔 정말 착한 가격에 또 더보기란에 또 적어 둘 테니까 어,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고 어, 좋은 가격에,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오 일인가요?
네.
칠 일인가요?
칠 일.
아, 칠 일, 일주일 동안 이 영상이 올라가면 어, 진행이 될 것이오니 어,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어, 됐으니까 구호 한번 외칠까요, 우리? 뭐, 뭘, 뭘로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먹자 제발.
먹자 제발. 예. 오케이. 먹자 제발.
먹자 제발.
그러자.